안녕하세요. 무지개농원입니다. 오늘은 극만생종 복숭아 형상홍도의 근황을 전해드립니다. 어, 이 나무는 지금 올해 이 년 차인 나무입니다. 형상홍도는 평균 십일월 중순경 수확을 합니다. 오늘이 시월 육일이지요. 어, 여기에 보시면 형상홍도 복숭아가 아직도 이렇게 새파랗습니다. 그래도 아주 맛있을 겁니다. 아, 조금 아깝긴 하지만은 하나를 따서 당도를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. 어, 제 생각엔 이 지금도 십육 브릭스 이상 나올 겁니다. 형상홍도는 약 이십오 브릭스 이상 나오는 좋은 품종이고요. 어, 복숭아 향이 아주 진하고 좋은 품종입니다. 오늘은 형상홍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